아, 뭐하세요?
안 돼.
아, 저한테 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자, 로제카 왔고요. 자, 스토탈출맵 바로 스토리 순서 캔자에 조용하세요.
안 돼.
캔자스의 어느 농장 소녀 도로시는 할아버지, 할머니 그리고 강아지 토토와 함께 살고 있었다. 어느 하루는 아주 큰 회오리 바람이 도로시네 집 쪽 빠르게 다가왔다. 민트 스토리 세 번째 스토리였으면 오지마 없음. 난이도 평화를 매지에서 금지 지정된 블럭 이외에 블럭 설, 아, 뭐하냐. 야외 블럭 설치 파괴 금지. 아, 저 혼자만 읽잖아요. 할머니, 할아버지, 도로시 큰, 아니, 가만히 있으세요. 저 좀 기다려주세요. 할머니, 할아버지, 도로시 큰 회오리가 우리 집 쪽으로 오고 있어. 어서 지하실로 오렴. 그런데 토토가 안 보여요. 잠깐만. 니 이거 진짜 안 보여. 어떡해. 토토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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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지하실로 가자.
어, 토토 여기 있다.
도로시 어서 오렴.
토토 여기 있다.
그때 집에 회오리 바람에 <laughs> 저기 해봐요.
토토야 어디가? 토토야. 토토야, 토토야 어디가? 안녕 토토야.
공중을 붕 뜬다. 할머니, 할아버지, 도로시 창 밖을 보면 꺄!
쌈.
이제 어쩌면 좋아. 문 열고 떠주시오.
<laughs> 어, 안돼 토토야.
우와! 됐다. 아, 지금 나 뭐야? 나 왜 죽어?
안돼 토토야.
아니, <laughs>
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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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이.
아, 뭐야? <laughs> 잠깐, 아니,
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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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이. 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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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이.
왜 죽냐고?
끄이 끄이 끄이. 토토가 죽었어.
에?
<laughs>
아니, 왜 죽냐고? <laughs> 진짜.
바운스. 지붕으로 가야지. 나도 토토가 죽었어.
아, 잠깐, 어떡하지?
어? 부츠다. 마법의 은구츠.
아, 뭔 소리야?
은구두. 마법의 은구두.
아, 니 여자? 자, 착한, 아, 하지 마세요!
착한 요정, 안녕 요정아. 야, 착하게 뭐.
아, 비켜, 비켜.
아.
<laughs> 착한 요정. 와, 아, 비켜봐요.
데미지.
와, 정말 감사해. 덕분에 나쁜 요정, 아, 비켜보라니까.
나쁜 요정이군.
네? 착한, 우리를 괴롭히던 나쁜 요정이 있었는데 집에 깔려 죽었어요.
주먹!
아, 나쁜 요정이 신고 있던 마법의 은구두에 선물로 드릴게요.
이. 회오리 바람과 함께 한차름 날아간 집에 쿵 소리가 어딘가 떨어진다.
아, 감사해요. 근데 여기 어디죠? 전 캔자스로 어디, 캔자스 처음 들어보는데, 그럼 오지 마법사에게,
아야, 여긴 어디지? 일단 밖으로 나가보자. 어, 토토다! 토토야.
<laughs> 그럼 오지 마법사에게 가보세요. 오지 마법사요?
어, 땅이다.
네, 에메랄드 성에 있는 마법사인데 그분은 방법을 아실지도 몰라요. 에메랄드 성은 어디로 가죠? 뾰로롱! 자생. 제가 길을 표시뒀어요. 빛이 난 돌을 따라가세요. 감사해요. 착한 유나. 제가 더 감사하죠. 꼭 도와주시 바라기 바라요.
몇 허수아비 나오면 할수아비. 제가 예고합니다. 님이 허수아비예요. 오케이요? 하세요.
네.
여기서, 여기. 님 허수아비.
안녕, 꼬마 아가씨.
안녕, 내 이름은 도로시야.
난 그냥 허수아비야. 어디 가는 중이니?
에메랄드 성에 있는 오즈마법사에게.
오지마 없어? 그분한테 왜 가는데?
나 사실 회오리 바람에 실려 여기까지 날아왔어.
나도 같이 가자.
저기요. <laughs> 제요. 아, 저 하라고요. 나를 고향에 데려가게 해달라고 하려고.
응, 난 똑똑한 뇌를.
아, 이거 읽으라고요.
<laughs>
아, 좀 마세요. 진짜 제대로해요.
네.
나, 이거, 나도 같이 이거.
하세요.
너도?
아, 읽었잖아.
이거, 응, 난나 똑똑한 애들.
응, 난 똑똑한 뇌를 달리고 부탁할 거야.
좋아, 같이 가자.
에메랄드 성 가야지.
안 돼요. 너 발견 돼요.
알지, 에메랄드 성 바로 앞인데.
<laughs>
Creeper!
잠깐만! <laughs> 아, 너 때문에 평화로움 하라고, 평화로움!
뭐지?
아, 좀 얼른 내놔. 아,
평화로움.
몰라, 그냥 넘어가.
안녕, 깡통 로보사. 소 내 거야, 소.
아니, 어?
배고픔을 모를 대비해서. 아, 몰라.
찾아, 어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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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엉굴대지, 엉굴대지, 엉굴대지.
어흥, 어흥. 너의 인체를 해부하겠다.
에마선부터. 안녕하세요. 청민이, 아니, 제카요. 가게요. 나 먼저 지옥으로 가야지. 아, 잠깐만, 그렇다, 그렇다, 그렇다. 끝!